저녁, 저녁, 저녁에, 저녁 내내, 저녁 무렵에, 내일 저녁, 오늘 저녁에 봐. 저녁, 저녁, 저녁을 만들다, 저녁을 준비하다, 저녁을 먹다, 저녁 먹을 시간이다. 그녀는 파티 전에 그녀의 방을 청소해야 해. 전에, 전에, 파티 전에, 점심 전에, 그제, 어두워지기 전에 돌아가자. 해야 하다, 해야 하다, 청소해야 해, 공부해야 해, 먹어야 해, 자야 해, 일어나야 해. 캠핑장은 여기에서 먼가요? 1. 여기. 여기 앉으세요. 2. 거기. 거기 서 보세요. 3. 저기. 저기 봐. 비행기야. 이번 주말에 캠핑 가자. 이, 이것, 이 사람, 이 가방, 이 도시. 이것은 새 가방이에요. 여보세요? 저는 제인이에요. 이번 주, 다음 주, 이번 주말, 다음 주말, 이번 달, 이달, 다음 달, 올해, 내년, 이번 주 금요일, 다음 주 금요일, 오늘 아침.
나는 벌레를 싫어해. 싫어하다, 싫어하다. 나는 더운 날씨를 싫어해. 나는 추운 날씨를 싫어해. 좋아하다, 좋아하다. 나는 더운 날씨를 좋아해. 나는 추운 날씨를 좋아해. 싫어하다, 싫어하다. 나는 집에 있는 것을 싫어해. 나는 밖에 나가는 것을 싫어해. 좋아하다, 좋아하다. 나는 집에 있는 것을 좋아해. 나는 밖에 나가는 것을 좋아해. 나는 시골에서 운전하는 것을 안 좋아해. 먹다, 먹는 것. 말하다, 말하는 것. 춤추다, 춤추는 것. 만들다, 만드는 것. 달리다, 달리는 것. 수영하다, 수영하는 것. 나는 운전하는 것을 좋아해. 나는 춤추는 것을 좋아해. 나는 달리는 것을 좋아해. 나는 수영하는 것을 좋아해. 리사는 저녁으로 수프를 먹고 싶어 해. 으로, 아침으로, 아침으로 빵 어때요? 점심으로, 점심으로 피자 먹을래요? 저녁으로, 저녁으로 고기 먹을까요? 고 싶다, 고 싶어 하다. 나는 가고 싶어요. 그는 가고 싶어 해요. 먹다. 그는 먹고 싶어 해요. 가다. 그는 가고 싶어 해요. 자다. 그는 자고 싶어 해요. 말하다. 그는 말하고 싶어 해요.
우리는 체스를 4시간 동안 했어. 동안. 2시간 동안, 2시간 동안. 3일 동안, 사흘 동안. 7일 동안, 일주일 동안, 한 주 동안. 1년 동안, 한 해 동안. 5분 동안, 잠시 동안. 축구, 축구하다. 우리는 축구를 했어요. 농구, 농구하다. 우리는 농구를 했어요. 야구, 야구하다. 우리는 야구를 했어요. 배구, 배구하다. 우리는 배구를 했어요.